그럼 바로 분석 시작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반갑습니다. 시작 전에 유튜브 토프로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분석 중에는 질문 답변 못해드린 점 양해 바랍니다. 해축 예측은 표 참고하시고 분석 코멘트는 메이저리그만 진행하겠습니다. 시카고 컵스 대 세인트루이스 설명드릴게요. 일단 시카고 컵스는 아사드가 선발 예정인데 트리플 A에서 좋은 모습 보여줘서 이번에 call-up한 선수인데 갓 올라온 투수들은 대부분 잘하는 경우가 드물고 세인트루이스가 약팀이 아닌데다가 지금 8연승으로 기세가 무섭기 때문에 신인이 감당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워 보여요. 세인트루이스는 웨인라이트가 등판하는데 올 시즌 9승 8패 3.11 기록 중이고 직전 콜로라도전 7이닝 무실점 승리, 밀워키전 9이닝 1실점 승리하면서 최근 피칭 내용 상당히 좋아요. 오늘 경기는 딱히 컵스를 갈만한 이유가 없는 경기라 세인트 승 무난하게 예측하고 고배당은 마엔 승까지 예측해보겠습니다. 필라델피아 경기 패스하겠습니다. 피츠버그 대 애틀랜타 설명드릴게요. 피츠버그는 브루베이커가 선발인데 올 시즌 벌써 10패를 기록하고 있긴 한데 직전 경기 보스턴 상대로 7이닝 무실점 하면서 호투로 승리를 따냈고 그전 경기들은 별로 좋지 않지만 반등을 했다는 점에서는 나쁘지 않아 보여요. 그래도 팀은 최근 10경기에서 2승 8패로 상당히 심각한 건 여전해요. 애틀랜타는 프리드가 등판하는데 11승 4패 2.60 기록 중이고 애틀랜타에서 가장 잘 던지는 투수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최근도 역시나 잘 던져주고 있고 디그롬과의 매치업에서도 승리 투수가 됐을 만큼 충분히 믿을 만한 투수예요. 애틀랜타가 올 시즌 피츠버그 상대로 전승 중이기도 하고 선발에서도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애틀랜타 승 예측하고 마엔 승까지 예측해보겠습니다. 볼티모어 대 화이트삭스 설명드릴게요. 이 경기 볼티모어 선발은 보스가 등판하는데 직전 경기 토론토 상대 6이닝 무실점도 있고 최근 7경기에서 3승 무패 2.27로 상당히 페이스가 좋은 투수라 분위기 타고 가면 오늘도 호투 가능성 충분해 보여요. 화이트삭스는 시즈가 선발 예정이고 14경기 연속 1실점 이하 기록은 깨지긴 했는데 벌랜더 상대로 패전도 안 했고 지금 리그에서 모든 지표가 가장 위쪽에 있는 투수인 만큼 오늘도 상당히 좋아 보여요. 보스가 최근 경기에서 보여준 피칭을 이어가면 오늘 경기 투수전으로 흘러갈 가능성도 있어 보이긴 한데, 그래도 솔직히 시즈가 확실히 더 우위에 있는 데다가 타격도 화이트삭스가 더는 더 좋다고 생각해서 이 경기는 화이트삭스 승 예측해보겠습니다. 양키스 경기는 패스하겠습니다. 디트로이트 대 샌프란시스코 설명드릴게요. 디트로이트는 허치슨이 등판하고 샌프란시스코는 로돈이 등판하는데 오늘 전체적으로 선발에서 차이가 많이 나는 경기가 꽤 있어요. 허치슨은 나름 이닝 소화는 꾸준히 평균 정도 해주고 있지만 구위가 좋은 투수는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실점은 예상해야 되고, 디트 타선도 지금 로돈의 공을 건드리기는 아무래도 힘들어 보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무난하게 샌프 쪽으로 몰릴 것 같아요. 로돈은 최근 4경기에서 3승 무패 기록 중이고 방어율도 1점대 기록 중인데, 게다가 디트 상대로 3승 무패 2.05로 상당히 강했어서 오늘 이 경기 디트가 좋아 보이는 건 단 한 개도 없어요. 따라서 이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승 예측하고 마엔 승도 예측해보겠습니다. 템파베이 경기는 패스하겠습니다. 보스턴 대 토론토 설명드릴게요. 이 경기 보스턴 선발이 원래 이발디 예정이었는데 어깨 부상으로 빠지면서 윈코스키가 등판하고 약간 불펜데이로 돌릴 것 같아요. 윈코스키가 최근에 부진해서 선발 기회를 다시 못 받을 줄 알았는데 어쩔 수 없이 등판하는 거라 호투는 기대하기 힘들고, 토론토가 오늘 스트리플링을 내세우는데 볼티 상대로 6.1이닝 무실점으로 막아냈고 안타도 한 개밖에 안 맞으면서 상당히 안정적이었기 때문에 오늘도 충분히 선발 싸움에서는 유리해 보여요. 속구도 괜찮고 토론토 타선도 요즘 괜찮기 때문에 이 경기는 토론토 승 예측해보겠습니다. 캔자스시티 대 애리조나 설명드릴게요. 이 경기 캔자스시티는 헤슬리가 선발 예정인데 계속 연패를 이어가고 있어요. 일단 홈런을 너무 많이 맞고 그게 가장 문제인 것 같아요. 그만큼 구위도 안 좋다는 소리고 딱히 호투할 만한 상황도 아닌 것 같아요. 애리조나는 데이비스가 등판하고 그나마 최근에 좀 괜찮은데 일단 캔자스시티 상대로 올 시즌 약했고 데이비스도 구위가 좋거나 이런 투수가 아니고 제구 위주로 승부하는 투수인데 제구도 그렇게 썩 좋지 않아서 솔직히 기대감은 별로 없어요. 두 투수 다 어느 정도 털릴 거 예상하면 오버가 좋은 것 같고 승패는 간다면 그래도 애리조나가 아주 살짝 더 좋아 보여요.
휴스턴 대 미네소타 설명드릴게요. 이 경기도 선발 싸움에서 차이가 심한데 휴스턴은 벌랜더가 등판하고 말 안 해도 리그에서 가장 잘 던지고 있는 투수 중 한 명인 건 누구나 아실 테고 최근 경기력까지 다 괜찮아서 오늘도 호투를 기대하는 건 당연한 것 같아요. 반면 미네소타는 불펜데이로 진행 예정인데 일단 야구라는 게 선발 싸움이 50% 이상 먹고 가는 게임이라 선발부터 이미 휴스턴이 상당히 유리한 경기고 게다가 타선도 휴스턴이 우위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똥배든지 몰리는 경기든지 사실 공짜로 들어와야 되는 경기가 맞아요. 하지만 이런 경기도 100%는 아니기 때문에 휴스턴 승 틀리면 착한 일 조금 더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경기는 휴스턴 승 예측하고 마엔 승까지 예측해보겠습니다. 콜로라도 경기랑 샌디에이고 경기는 패스하겠습니다. 오클랜드 대 마이애미 설명드릴게요. 오클랜드는 로그가 등판 예정인데 진짜 얘는 최근에 상당히 안 좋아요. 실점을 했다 하면 기본 5실점, 6실점 대량 실점이고 홈런도 거의 경기당 2개씩은 꾸준히 맞고 있어요. 구위도 절대 안 통하는 구위이고 출루 허용률도 높아서 오늘 경기도 무난하게 털릴 거라고 예상해요. 마이애미는 로페즈가 등판하고 올 시즌 초반만 해도 상당히 좋았는데 꾸준히 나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로그보다는 확실히 우위인데다가 다시 폼만 찾으면 얼마든지 호투할 수 있는 투수기 때문에 타선도 약한 오클 상대로는 충분히 좋아 보여요. 이 경기는 모든 면에서 마이애미가 유리하기 때문에 마이애미 승 예측해보겠습니다. 시애틀 대 워싱턴 설명드릴게요. 시애틀은 레이가 등판하는데 후반기 들어와서 부진했다가 8월부터 진짜 미친듯이 잘 던져주고 있어요. 삼진도 경기당 거의 10개씩은 잡아내고 있고 이닝도 잘 먹어주고 있어요 지금. 다만 홈런이 조금 많이 나오는 점은 그래도 조심해봐야 할 것 같고 상대가 워싱턴이라 조금 더 편하게 갈 것 같기는 해요. 워싱턴은 페데가 등판하는데 한 달 만에 부상에서 복귀 전인데 그나마 워싱턴에서 사람답게 던지는 투수긴 한데 레이에 비하면 무게감은 떨어지고 타선도 약하기 때문에 최근에 레이를 공략하기는 상당히 어려워 보여요. 따라서 이 경기는 시애틀 승 예측해보겠습니다. 다저스 대 밀워키 설명드릴게요. 이 경기가 제일 빅매치인데요. 다저스는 곤솔린, 밀워키는 번즈가 선발로 등판하는데 먼저 곤솔린은 최근 밀워키 상대로 7이닝 무실점 승리를 따내면서 4연승에다가 벌써 올 시즌 15승 기록 중이에요. 리그에서 승리 1위고 페이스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오늘도 호투 기대하는 건 당연하고, 번즈도 다저스 상대로 승리했고 지금 리그에서 탈삼진 1위를 지키는 만큼 구위면에서는 오히려 곤솔린보다 우위이고 분명히 투수전 양상으로 흘러갈 경기이긴 한데 이 경기 기준점이 상당히 낮아서 언오버는 애매하긴 해요. 일단 그래도 투수가 비슷하다고 쳐도 다저스 타선이 확실히 우위에 있기 때문에 이 경기 승패는 다저스 승으로 예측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분석 마치고 분석 못 들으신 경기는 유튜브 토프로 채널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질문해주세요.